안녕하세요, ETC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Populous Run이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. 앱스토어에서 재밌어 보여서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달리기 게임인 것 같은데 어떤 게임인지 기대가 됩니다. 굉장히 입체감 있어 보이는데 바로 한번 해보죠. 준비하세요, 달리세요. 체크포인트 뭐야 이거? 어? 바로 시작된 거야? 컨트롤 레이아웃 중 하나 선택하세요. 오, 터치패드 커스텀이 되네요. 이. 아하, 이런 식으로. 이게 나은 것 같은데? 레이아웃 일. 원하는 대로 버튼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오, 이런 게 돼? 야, 오, 오, 좋았어. 기본값? 아, 위에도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핸드폰 잡을 때 좀 위에랑 아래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 거네요. 오, 그 다음에 아, 밝기도 돼? 조금 어둡게 하자. 그리고 이쪽은 햅틱. 아이패드라서 진동이 없어요. <laughs> 이거는 아, 레이아웃 아까 원, 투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. 실행. 언제든지 기본 설정으로 컨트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어, 바로 시작된 거야? 오, 코인 수집. 방향이 조금 누르면 확 틀어집니다. 오, 점프. 점프가 있고, 러너 픽업. 오호, 이거 완전히 그 달리기 게임을 좀 고퀄리티로 바꿔놓은 것 같은데? 동전 먹고, 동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레벨을 완료하려면 한 명 이상의 러너가 필요합니다. 오케이. 야, 이거 거의 진짜 스킨만 좀 낮추면은 <laughs> 광고에서 보던 그 러너 게임인데? 도대체 어떤 게임일지 기대가 됩니다. 자, 스테이지가 있는 것 같고, 이게 일이야? 처음 네 개의 레벨을 무료로 플레이하세요. 그 다음 전체 게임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유료 게임인가? 아니면은 뭐 데모 플레이 그런 건가? 아무튼 미션 러너 다섯, 코인 백, 비밀 하나, 하드코어. 가보죠? 빨려 들어가고요. 오, 노래가 <laughs> 좀 스타일리시한데? 시작됐고요. 레벨 일 비밀 재료. 자, 오, 시작 로딩이 좀 있는데? 이건 뭐야? 아보카도? 자, 가보죠? 출발. 시작 인원은 다섯, 체크포인트. 점프하는 마카롱. 이거 먹는 거야? 아니면 가면 안 되는 거야? 뭐지? 일단 피해주고. 깔리는 느낌이잖아요, 그죠? 먹으라고 놔둔 게 아닌 것 같아. 사람 늘었고요. 오호, 더 늘어났어. 사십 개 먹었고. 점프. 여기서 점프. 오케이. 점프가 조금 짧은데?
체크포인트. 오, 노래가 굉장히 신나는데 이거? <laughs> 굴러오는 도넛. 피해 피해 피해. 어, 잠깐만. 어, 어. 일단 러너 다섯 명, 일곱 명. 기본 조건 충족돼 있죠? 그렇지만 이런 러너 게임들은 초과 달성을 해야지 더 점수가 많이 주죠? 체크포인트. 이거 먹어도 되냐 근데? 아, 어. 아, 안 되는 거네. 먹으면 안 됩니다 저거. 사람을 좀 많이 잃었는데? 물음표. 첫 번째 비밀 캐릭터 아보카도 결승전까지 데려가세요. 알겠습니다. 좋았어. 오, 잠깐만 잠깐만. 어! <laughs> 박았는데? 아하, 여기가 결승전 같은데? 야씨, 코앞에서 잃었네. 아하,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? 미션 러너 다섯 명 체크, 코인 백 개 체크. 비밀 잃었죠? 어, 그래도 열리는 것 같은데? 자, 두 번째 바로 가보죠. 좋았어. 두 번째 누수 파이프. 이번엔 제대로 가보죠. 오, 맵이 좀 회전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은데. 자, 가보죠. 마카롱들 탑이 있고요. 좀 먹어주고 체크포인트. 어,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? 누수 파이프. 오, 피해주고. 오, 미끄러진다. 오, 잘 피해서. 오케이. 어허, 번갈아가면서 있네. 슈크림 점프. 좋았어. 러너들 모아주고 이번에는 한 명도 안 잃고 가보도록 하죠. 자, 또 파이프고요. 살짝 피해주고 바로. 오, 좋았어. 오, 오케이 오케이. 아, 잃었어. 아하. 오케이. 체크포인트. 마카롱 피해주고. 여기, 여기. 오, 떨어. 아! <laughs> 야, 조금 어려운데? 조작감이? 일곱 명 피해주고. 오케이. 도너츠 조심. 음, 아, 브금이 너무 신나는데? <laughs> 이거 저작권 아니겠지? 체크포인트. 오케이, 좋았어. 열두 명. 자, 또 파이프. 한 명도 잃지 않고 가보도록 하죠. 오, 좋았어. 오케이, 피해주고 바로 됐어.
싹 피해주고. 오, 좋았어. 코인 달성. 코인도 추가로 먹을 수 있나? 길 잃은 캐릭터. 끝인가? 아하, 오케이 오케이. 두 번째 클리어. 게임 자체는 어렵지가 않네요. 근데 아까 하드코어 모드? 자, 결과를 보죠. 러너 열두 명 달성. 추가 보너스 없는 것 같은데? 코인 백 개. 비밀은 안 나왔죠? 세 번째 열렸고요. 하드코어는 뭐가 하면 열리는 거지? 비밀까지 깨야지 하드코어가 열리나? 잠깐만, 그러면 일 스테이지 좀 깨보고 올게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이번에 좀 잘 깼죠? 자, 러너 열일곱. 이것도 좀 잃었어요, 가다가. 좋았어. 잘 익은 아보카도. 아, 또 뭔가 캐릭터 collecting 되나 보구나. 그 다음에 아하, 위에를 다 달성하면 하드코어가 열리나 보네. 그러면 하드코어 한번 가보죠. 하드코어 모드 켜짐. 오, 그래픽이 굉장히 화려한데? <laughs> 화면을 이렇게 넘기면은 아, 넘어갈 수 있고. 이거 수집하세요. 쓸 수 있는 게 아닌가 본데? 그리고 하드코어 모드는 어디가? 풀 게임 잠금 해제. 스테이지 이게 넘어가는 것 같은데? 일단 하드코어 선택이 어디 있지? 똑같이 시작하는 것 같은데? 아, 그냥 하드코어 모드 되네. 오케이 오케이. 어, 조금 빠르다. 바로 점프 마카롱 있고요. 오오, 오케이. 좁은데? 이렇게 갔다가 갔다가 바로 피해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이게 꾹 눌렀을 때 확 도는 게 이럴 때 필요하구나. 아, 한 명 잃었어. 오오, 온다 온다. 점프. 오케이. 음, 조금 어렵긴 하네. 아주 어렵진 않고 살짝 어려운 정도? 여기서 피해서 가지고 트럭. 오케이. 이거 뭐지? 감자튀김? 자, 마카롱 굴러오고요. 잘 피해주고. 오케이, 좋았어. 별로 어렵지 않군요. 여기로 피하고 일로 피하고. 좋았어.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? 점프? 자, 음식대로 떨어지고 있고요. 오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됐나? 에이, 별로 안 어려운데? <laughs> 자, 클리어 이것까지 하면 어떻게 되나? 늘어나는 건가? 하드코어 네 개 완전히 클리어 됐고요. 레벨 완료. 아, 이렇게까지 해야지 레벨이 완료가 되나 보구나. 여러 판 하면은 이 통계가 또 쌓이나 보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가보죠. 그러면 아까 그 비밀이 있잖아요. 그거는 랜덤에서 뜨는 건가 본데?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안 나왔잖아요? 자, 레벨 삼이고요. 큰 문제. 뭐가 문제지? 이거 슈크림이죠? 슈크림 더하기 슈크림은 하트? 버튼을 길게 눌러 긴 점프. 아, 긴 점프가 있어?
긴 점프. 응? 모르겠는데? 자, 오케이, 오케이. 피해주고. 어, 잠깐만. 이 사람들 <laughs> 미끄러지는 거였네? 엉덩이로? <laughs> 오케이. 캐치해주고. 오오, 잠깐만, 점프. 좋았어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오, 게임이 살짝 어려워졌어. 점점 어려워지고 있군요. 그치, 그래야지. 좋았어. 오, 복합적인데? 어? 아, <laughs> 아, 체크포인트? 체크포인트가 이런, 이런 거였구나. 자, 다시, 다시. 오케이, 바로 피해주고. 좋았어. 오오, 좀 어려워. 왜 슬로우 모션이지? 오, 아, 이게 방향전환이 빨리 안 됩니다. 오케이, 일단 먹어주고. 클리어 목적으로. 아까 보니까는 사람 더 데려간다고 해서 뭔가 어떤 추가 보너스가 없는 것 같아. 점프. 됐어. 오오오. 피해주고. 반응이 조금 느린데 이게 터치가? 점프. 오케이. 슈크림 피해주고. 미끄러지기. 점프. 됐어. 오. 점프. 됐어. 오케이. 사람 너무 많은데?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. 피해주고. 점프. <laughs> 됐어. 어, 하나 잃었어. 어, 잠깐만. 코인 덜 먹은 것 같은데? 자, 결과를 보죠. 러너가 열다섯 명, 코인 오십. 어? 아, 좀 모자라게 먹었네? 어쨌든 클리어는 되는군요. 그래서 네 번째 가보죠. 다섯 번째에 무슨 왕관이 있는데 보스전 같은 게 있는 건가? 좁은 길 레벨 사고요. 굴곡이 져 있습니다. 주변을 둘러보세요. 모든 비밀 캐릭터를 찾아보세요. 뭐지? 보너스 스테이지 그런 느낌인데? 자, 도너츠 틈틈이 챙겨주고요. 자, 하수구 또 나왔죠? 오오오 오오 먹어주고 도너츠. 어, 어, 잃었어. 러너를 다 살려서 가기에는 좀 어려워 보여. 오케이. 좋았어. 약간 오오 소닉에서 그 링 먹는 느낌이랄까?
오케이. 좋았어. 오, 피해주고. 오케이. 오, 너무 많은데? 좋아요. 열여덟 명? 야야. <laughs> 너무 많이 박았어. 너무 많이 박았어. 체크포인트. 앞에서 러너 나오겠죠? 어, 아! 갑자기 저기 나오네. 자, 피해주고. 오케이. 오, 안 걸리게. 조심. 좋았어. 코인 여섯, 육십 개. 점프. 오케이. 러너 채웠고요. 좋았어. 코인 스물두 개만 더. 오오오. 아, 조작감 진짜 이상해 이거. 점프. 오케이. 됐어. 코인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됐어. 오오오. <laughs> 잠깐만. 오. 오오오. 아, 바로 앞에서. <laughs> 근데 재밌는 게 마카롱 직격으로 맞으니까는 마카롱이 오히려 날아가네요. 이게 뚫어버릴 줄 알았는데. 아, 근데 조작감이 진짜 별로야. 이게 약간 뒤뚱 뒤뚱 이런 느낌이에요. 딱딱 먹는 게 아니고. 러너 한 명 겨우 살렸죠? 근데 게임하다가 비밀은 못 본 것 같은데? 아무튼 다섯 번째. 확실히 그 광고에 나오는 러너 게임보다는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. 그리고 게임의 퀄리티는 비교 불가고요. 훨씬 좋죠? 마카롱 일 세 구강. 뭐지? 보스 같은 느낌인데? 자, 시작됐고요. 어쨌든 달리는 건 똑같아. 사람을 초반에 많이 주는데? 뭔가 있다? 오, 떨어지고요. 자, 뭘까요? 마카롱 색깔이 조금 이상한데? 자, 쫓아가고 있고요. 삼 라운드 버텨서 왕관을 빼으세요. 버텨가지고 왕관을 뺏는다? 일 라운드? 아, 여기서 끊어버리네. 아, 풀 버전 하려면은 오천오백 원. 음, 영상 보니까 게임이 더 흥미진진해질 것 같네.
네, 좋습니다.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. 사 라운드까지밖에 안 되는 데모 게임이었네요. 무료 게임인 줄 알았더니. 음. 게임의 내용과 방식은 그 광고성에 나오는 달리기 게임이랑 상당히 흡사했어요. 달려가면서 동료를 늘리고 장애물들을 피해가지고 마지막까지 결승전에 골인하는 그런 방식이 그냥 무난한 게임이었고요. 조금 신선한 느낌? 그치만은 글쎄요, 일단 데모를 해봤는데 뭐 그렇게 결제하면서까지 하고 싶은 느낌은 들지 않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. 오천오백 원이면 그렇게 얼마 안 하는 금액이긴 한데 차라리 오천오백 원을 광고 재고로 넣고 광고로 플레이를 연장하는 방식으로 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